시나리오 A든 여기 볼린저 밴드 평균가 보이시죠? 시나리오 B든, 그리고 최악의 경우 박스권 하단을 터치하고 나는 121선의 지지를 한 번 더 확인하든 어찌됐든 방향성은 상방을 향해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그리고 예비부자 형님들, 드디어 현물 이더리움 ETF가 상장이 됐습니다. 아직 판매 개시된 건 아니고요. 1차 통과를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겠어요. 여기에 이제 비트코인과는 달리 ticker라던가 이런 것들이 아직 준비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판매일까지는 좀 시간이 걸린다. 한마디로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현물 ETF처럼 엄청난 자금이 들어올 때까지는 기다리셔야 된다. 승인 났다고 끝이 아니고요. 판매가 돼서 실제 자금이 시장으로 유입이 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반대로 가고 있어요. 그죠? 근데 전혀 놀랍지가 않죠? 왜일까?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올해 1월 10일 현물 ETF 상장 이후에 약 2주간 시세가 오르지 못하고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 당시에 개미들이 엄청나게 많이 털려나갔고요. 뒷부분을 제외하고 이때 당시만 보더라면 이렇게 엄청난 하락이 있었던 걸로 파악이 되지만은 이때 얼마 찍었어요? 6,800 찍고 5,300까지 갔다 왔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이런 얘기죠. 기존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시에도 2주 동안 하락했었는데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에 모두 선반영이 됐다. 다시 2천만 원까지 또는 3천만 원까지 또는 4천만 원까지 떨어질 것이다. 아니다. 열토막이 날 것이다. 아니다. 비트코인은 이제 현물 ETF 승인 났으니까 여기서 끝이다. 별별 얘기들이 많았지만 결국엔 약 2주간의 개미털기를 끝으로 개미털기에서 엄청난 매도세가 있었고요. 이후에 매수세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죠? 이 구간 잘 보시기 바랍니다. 2주 동안 매수세, 매도세 더해보면 대략적으로 7대 3의 비율로 매도가 강했다. 그러니까 6천만 원 찍었으니까 현물 ETF 상장됐으니 끝났네. 2천만 원에서 6천만 원까지 3배 올라왔으면 된 거지 라고 이미 팔아버렸거나 아니면은 단기 고점에서 샀다고 하더라도 6천만 원이라는 평단을, 어마어마한 좋은 평단을 가지고 랠리를 시작할 수 있었던 개미들마저도 전부 다 포기하고 다 털려나갔어요. 이후에 왜 떨어지는 게 좀 덜하지? 이런 기다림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일단 오르고 나니까 매수세가 붙어서 지금으로 보면 그때 현물 ETF는 하나의 개미털기 현물 ETF 승인은 하나의 개미털기였구나라는 걸 뒤늦게서야 알게 됐지만 이제는 뭐 알아봐야 뭔 소용이야, 그죠? 이미 시세는 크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현재 구간도 마찬가지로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이후에 선반영이 있다, 아니면 이제 뭐 불장 끝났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오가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학습 효과가 있었을 겁니다. 그렇기에 이더리움 현물 ETF가 판매되는 시기까지 잘 기다리셨다가 익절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미리 파악을 해놨기 때문에 이 정도 조정이 올 거라는 거는 어느 정도 염두에는 두고 계셨겠죠. 지금 보고 계시나면 업비트 일봉이고요. 바이낸스 일봉으로 돌아와서 아직도 비트코인 반감기 시행 당일에 변동성 박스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 정확하게는 벗어났지만은 다시 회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황 조금 더 자세히 상세히 설명드리면 반감기 당일의 변동성 박스에서 벗어났다가 다시 회귀하고 있지만은 91선을 지금 현재 살짝 지지를 받고 있다는 거 확인되시죠? 네, 다만 그 과정 속에서 일봉이 조금 이제 좀 죽어가요. 네, 일봉이 죽어가고 현재는 주봉상의 횡이동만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주봉이 살아있기 때문에 애지간해서는 계속해서 상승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시나리오 A든 여기 볼린저 밴드 평균가 보이시죠? 시나리오 B든 그리고 최악의 경우 박스권 하단을 터치하고 나는 121선의 지지를 한 번 더 확인하든 어찌됐든 방향성은 상방을 향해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특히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내가 뭐 롱에 물렸다, 숏에 물렸다, 그렇다면 롱에 물렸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주문 유지하셔야 되고요. 지켜내야 된다는 얘기죠. 영끌을 해서라도. 숏에 물렸다면은 뭐 아직 뭐 숏에 물리신 분은 안 계실 텐데 숏에 물리셨다면은 짧게 끊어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상승장에서 숏은 짧게 롱은 길게, 뭐 당연한 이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약간의 변동사항이 있는데요. 진짜 약간입니다. 거래소 보유 물량이 살짝 반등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최고점을 찍고 약간 반등 중입니다. 한마디로 거래소로의 입금이 조금 늘어나고 있다. 그러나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자면은 뭐 진짜 그냥 바닥에서 바닥으로의 움직임.
그러니까 거래소에 있는 비트코인의 물량이 역사적인 저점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겠고요. 기타 위험해 보인다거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평균 시가총액 선과 비트코인 시세와의 상관관계인데요. 평균 시가총액 선의 지지를 두 차례 정도 확인하고 현재 살짝 평균 시가총액과 약간의 유격이 있지만 최고점에서의 이 갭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코인 시장 평균 시가총액과의 갭은 적어도 이 정도 벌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구간으로 보자면 대충 한 최고점이다 라는 판단을 하려면은 아직도 꽤 많이 상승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물론 이제 시가총액이 빠지면서 버티는 이런 그림도 예상할 수는 있지만 상승장에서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냥 패스하시고, 그 밖에 위험해 보인다거나 뭔가 꼭 확인해 봐야 된다거나 이런 on-chain 데이터상의 움직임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예수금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가 최근에는 아주 천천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좀 본격적인 대상승을 지연시키는 가장 큰 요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